허황된 생각을 버려야 돼. 뭐야, 왜 이렇게 이상하게 찍었냐 나를. 진짜 이상하게 찍어서 할까? 길거리에서 여자분들끼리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나 눈이 너무 작지? 옆에 친구가 야, 무쌍이 대세야. 너 귀여워. 그 말을 듣고 남자든 여자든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주제를 이야기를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사람마다 취향은 다 다르고 좀 재미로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가 정답이다 이런 건 없으니까. 다들 어떤 눈 갖고 계세요? 전 유쌍! 동태요. <laughs> 동태는 뭐야? 저는 무쌍이요. 무쌍 같은 유쌍. 저는 용감 무쌍. 나가. <laughs> 용감 무쌍 나가. 뭐 무조건 여자분들이 다 이렇다라는 건 아니지만 유쌍보다는 무쌍을 좋아합니다. 무쌍인 분들이 되게 많았죠. 근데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하니까. 여자분들이 무쌍 남자를 좋아한다고 해서 내 얼굴을 좋아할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거는 김칫국 마시는 거예요. 여자든 남자든 똑같아요. 무쌍이라고 다 같은 무쌍이 아닙니다. 무쌍 연예인이 예쁘다. 트와이스 다요 너무 예쁘잖아. 레드벨벳 슬기 진짜 예쁘지. 있지 예진님 진짜 진짜 너무 예뻐. 박보영님도 너무너무 예뻐요. 나도 무쌍, 그 사람들도 무쌍, 무쌍이 대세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정말 예쁜 그분들은 아주 귀여운 사막여우 느낌의 무쌍이고 우리는 좀 귀여운 팬더의 무쌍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팬더 무쌍, 사막여우 무쌍, 똑같은 무쌍인데 느낌이 너무 다르다는 거. 결국은 눈동자가 또렷하게 보일 만큼 눈이 커야 합니다. 우린 그렇지가 않잖아. 나는 맨날 오해받아. 졸려? 피곤해? 왜 이렇게 날 째려봐? 화났어? 그러니까 여자들이 말하는 혹은 남자들이 말하는 나는 무쌍인 사람이 좋더라. 나는 쌍꺼풀 있는 사람이 참 좋아. 이런 두 가지 말에 현혹되지 맙시다. 결국에는 잘생긴 무쌍과 잘생긴 유쌍을 비교하기 때문이죠. 차은우도 멋있고 서강준도 멋있고 다 멋있어요. 쌍꺼풀 유무는 중요하지 않다. 전혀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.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소리에 마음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내 매력을 쭉 밀고 가시면 됩니다. 매력 있는 사람은 어떤 눈이든 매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차피 얼굴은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. 눈, 코, 입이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. 어차피 우리는 안 돼. 그 정도로 막 소름 끼치게 보자마자 아, 너무 잘생겼어. 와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조화를 이룰 수가 없어. 아니요, 저 지창욱 닮았어요. 살짝 살짝 그 느낌 나거든요. 친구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그건 그냥 우리끼리니까 그냥 우리끼리 서로 기분 좋게 칭찬하고 노는 거. 진짜 닮은 건 아닙니다.
지창욱도 서강준도 공유도 이 세상에 단 한 명뿐입니다. 절대 닮은 사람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허황된 생각을 버려야 돼. 소개팅이 왜 잘 안 되는 줄 알아요? 상대가 못생겨서? 상대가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? 아니야. 내가 객관화를 하지 못해서. 괜히 나중에 혼자 풍선처럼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다가 터져가지고 뚝 떨어지지 마시고, 지금 우리 다 같이 이 소파 높이일 때 다 같이 바닥으로 내려앉자고요. 왜냐면 지금 떨어지잖아? 소파에서 바닥으로? 그럼 해봤자 그냥 엉덩이 쿵 정도야. 근데 올라가다가 뚝 떨어져? 큰일 나. 엄청 아파. 회복이 안 돼. 잠시만요. 유언 좀 적고 마저 뼈 때려주세요. 내 자신을 낮게 평가라는 뜻이 아닙니다. 과대평가를 하지 말자는 거지. 남들이 찍어준 내 사진을 보면서 뭐야, 왜 이렇게 이상하게 찍었냐 나를. 진짜 이상하게 찍어서일까? 다른 어떤 이유가 있었던 게 아니고 내가 내 얼굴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하면 솔로 기간이 점점 길어져요. 어차피 팬더는 팬더만의 매력이 있어. 뭔가 자신감이 생기다가 사라지고 생기다가 사라지고. 스프님 감사합니다. 숨님이 보기에는 백현 잘생겼나요? 나는 참 덥네 갑자기. 딸기우유를 가져왔지. 아니 이래도 된다고? 그렇게 화가 머리 끝까지 났을 때 마시려고. 도망쳐요. <laughs> 남자든 여자든 제발 그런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아이유 예뻐? 난 잘 모르겠던데? 나는 걔 예쁜지 모르겠더라 하는 여자분 진짜 많고, 남자분들 중에서 야, 박서준이 잘생겼냐? 난 잘 모르겠던데? 왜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 하는 남자분도 되게 많이 봤어. 근데 물론 각자만의 잘생기고 예쁜 기준이 다 있겠지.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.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거란 말이야. 왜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어? 너가 왜 인기 없는지는 알겠고. 딸기우유 나오면 10분간 외출을 <laughs> 권장드립니다. 딸기우유 한 입 더 하세요. 맛있다. 우와, 옷이 대리석 같고 참 멋지. <laughs> 진짜. 나 오늘 되게 옷 신경 썼거든. 저번에 옥수수 같았던 옷, 그 바나나 껍데기 벗긴 그 옷에다가 그전엔 내복 대리석 같다고 하니까 좀 비슷하긴 하다. 그 식탁 중에서 대리석 느낌 나는 식탁 있잖아. 약간 그 느낌이긴 해.